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먼저 해야 할 일 1입니다. 해야 할 일 1입니다. 자, 1이 있다라는 것은 앞으로도 2, 3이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겠죠. 그래요. 먼저 해야 할 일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3주간 하나님의 말씀을 볼 텐데요. 먼저 여러분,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의 말씀은 이 세상을 가리켜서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님의 산상수훈이다, 산상보훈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산상보훈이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예수님이 산 위에서 가르쳐 주신 보배로운 말씀이라는 뜻이죠. 그런데 이 산상보훈은요, 각 장에서 한 가지씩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오늘 본문에 해당하는 말씀이죠. 오늘 본문에 해당하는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물을 드리기에 앞서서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 형제 사이에 서로 화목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시작할 때 이제 우리 전도사님 나오셔서 이제 찬송 우리가 세 곡 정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예배를 이제 우리가 드리는 그 가운데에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 바로 축복송이죠. 예배를 드리는데 생뚱맞게 축복송이 뭐냐? 이 말씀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전에 먼저 형제 사이에 서로 화목하라. 그 화목을 기억하고 우리가 서로를 축복하면서 그 가운데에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우리의 화목을 점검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7장 5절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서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뽑으려고 하지 말고 먼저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내라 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 세 가지 내용 가운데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첫 번째가 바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내용인 거죠. 먼저 예수님은 5장 17절에서 자신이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율법을 완전케 하기 위함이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떻게 완전케 하시는 걸까요? 그 첫 번째로 오늘 본문 21절에 보니까 살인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계명을 말씀하시면서 살인하지 말라라는 그 계명의 진정한 의미를 전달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잘 지킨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니까 실제로 사람을 죽일 일이 없으니까, 웬만하면 사람을 죽이는 일이 없으니까 자신들은 그 계명을 잘 지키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겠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것이 잘못된 생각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율법을 완성케 하러 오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고 있는 살인하지 말라라는 그 계명을 오해하여서 잘못 지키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왜 그 계명을 주셨는지에 대해서 진정한 의미를 그들에게 가르쳐 주심으로 그 율법을 완전케 하신다라는 그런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계명 앞에서, 이 말씀 앞에서 이 의미를 좀 더 깊이 묵상해 보고 그 의미에 합당한 우리의 삶이 실제적으로 어떠해야 되는가를 한번 좀 말씀을 통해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요, 우리의 마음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자, 22절에서 예수님 말씀하시죠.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요. 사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형제에 대해서, 자매에 대해서, 서로에 대해서 좋지 못한 감정들, 곧 분냄이라든지 미움이라든지 시기라든지 질투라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들 가운데 생길 때 그 감정을 그대로 마음에 품고 우리가 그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그냥 간직하고 있으면 어느 순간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화산처럼 폭발하는 일이 생기게 되어져 있죠. 그리고 나서 죄를 짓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 마음속에 그 마음을, 그런 마음들을, 부정적인 마음들을 품는 것도 죄지만 그 마음을 해결하지 못하고 꽁꽁 안고 있다가 어느 순간 겉으로 표출되어지는 죄의 모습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제일 먼저 나오는 성경의 내용이 뭡니까? 바로 가인과 아벨의 사건이죠. 인류 최초의 살인 사건, 가인이 아벨을 죽인 사건이 그런 사건인 거예요. 여러분, 왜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어요. 그것 때문에 가인의 마음속에 분노가 일어났죠. 시기가 일어나고 질투가 일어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살아보면 알지만 우리가 그런 마음들이 우리들의 마음속에 쑥쑥 들어올 때가 있죠. 근데 문제는요, 그 감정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한 거예요. 그 마음속에 그 감정에 침체되어져서 그 감정을 계속해서 품고 있다가 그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가인의 안색이 변하더니 급기야는 자기 동생을 죽이는 그런 비참한 일이 일어나고 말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때에도 마찬가지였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미워했습니다. 그런데 그 미워하는 마음을 해결하지 못했어요. 다스리지 못했어요. 결국은 어떻게 되어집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말았죠. 요셉의 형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을 시기했습니다. 그들은 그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결국에는요, 요셉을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살아가다 보면 형제에게 화를 낼 때가 있습니다. 형제 자매에게 화를 낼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 감정에 대해서는요, 어디까지나 일시적으로 끝나야 됩니다. 그 감정 자체가 우리의 마음속에 못 들어오게 할 수 없어요. 들어온다 하더라도 중요한 거는요, 그 감정을 어떻게 해결하냐가 중요한 것인데, 그것을 계속해서 해결하지 못하고 품고 있으면 결국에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4장 26절과 27절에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26절에서 28절까지 지금 적혀져 있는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아멘. 그래 여러분, 우리 마음에 악한 감정들이 쑥 하고 들어오면 그때 여러분 그 감정을 빨리 해결해야 돼요. 근데 해결하지 못하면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게 돼요. 결국에는 마귀가 좋아하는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 그 이후에 마귀가 원하는 생각, 마귀가 원하는 행동들을 하고 나서 그 이후에 기도를 해도요, 하는 둥 마는 둥 되어져 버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은혜를 받지 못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해야 잘 다스릴 수 있을까요? 우선 무엇보다도 이해와 용서라는 그 넓은 마음을 가지도록 우리는 노력해야 되겠죠. 우리의 마음을 바다와 같이 넓게 가져보자라는 거예요. 바다와 같이 넓은 마음을 가지고 서로를 이해하려고 우리가 노력하면 용서하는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겠죠. 여러분, 그 마음을 누구에게서 배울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에게서 배울 수 있잖아요. 예수님의 그 넓은 마음으로 우리를 다 품어주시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이해하는 그 마음들을 가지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여러분 어떻게 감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그런 일을 경험할 수 있었겠습니까? 예수님이 그 넓은 마음을 가지고 우리를 다 품고 십자가에 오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죄를 용서받았잖아요. 그 마음을 닮아서 우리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물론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다스리는 것, 넓은 마음으로 그들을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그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는 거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 내가 예수님도 아니고, 그렇게 이야기할 때가 나는 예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같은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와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마음은 이렇게나 아픈데 어떻게 용서합니까? 근데 여러분, 성경을 여러분 가만히 한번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요, 그 마음이 아프셨어요.
사람들의 그 연약한 모습, 그 죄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공격할 때 여러분, 예수님도요 마음이 아프셨다고. 우리하고 똑같은 성정을 가지고 계신 완전한 신이면서 완전한 인간으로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계셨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가능했겠죠? 아니요. 예수님도 우리가 느끼는 고통 그대로 다 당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이 그러셨다면 당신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용서할 수 있다고, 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안 된다라는 생각은요, 예수님이 주는 생각이 아니에요. 안 된다라는 생각은요, 난 용서할 수 없어, 나는 품을 수 없어 라는 그 마음은요, 예수님이 주는 생각이 아니라 마귀가 주는 생각이에요. 왜요? 예수님은 이미 그 마음을 품으셨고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된다라는 마음을 주시는 분이지 안 된다라는 마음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용서하고 하나 되어지는 것을 가장 싫어하는 것이 마귀이니 안 된다라는 생각만 계속해서 마귀는 우리에게 집어넣지만 예수님은 그와 반대예요. 나를 보라고. 나도 너를 품었지 않냐고. 너도 품을 수 있다고. 너도 용서할 수 있다고. 여러분, 예수님의 두 제자 야고보와 요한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들은 우리의 아들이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특새 때부터 금요일 저녁마다 지금 12 제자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잖아요. 그 가운데 우리의 아들들 야고보와 요한이 어떤 성격이었습니까? 성질이 대단했던 사람들입니다. 대단히 급했던 사람들입니다. 화를 잘 내었던 사람들입니다. 용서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것을 보고 뭐라고까지 이야기했습니까? 이런 동네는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멸망시켜야 됩니다. 멸망시켜 버립시다. 그렇게 화를 낼 정도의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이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품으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많은 감화를 받고 나중에는 사랑의 사도라고 불리울 만큼 큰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우리도 용서할 수 없다고 낙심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 마음과 이 상황을 놓고 기도하면서 주께서 주시는 그 말씀 가운데에서 말씀을 들으며 깨닫고 성령께서 내 마음을 주관하시도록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 우리도 얼마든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모습대로 용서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물론 마음을 다스리는 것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불가능한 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용서의 자리로 담대하게 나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입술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니라. 무슨 말입니까? 형제에 대해서 좋지 못한 말을 하는 자. 우리 교회에 있다 보면 교회 성도들 간에서도 좋지 못하는 말을 하는 분들이 계시죠. 근데 여러분, 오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냐면 앞에 대전제인 살인에 대한 이야기를 두고 오늘 이 말씀을 푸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에는요, 좋지 못하는 말을 하는 자는요, 바로 그가 살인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꼭 누가 피를 흘려야 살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형제에 대해서 악한 감정을 품고 그의 인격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살인자다 라고 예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옛날 헬라 속담에 이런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혀는 부드럽고 뼈 하나 없지만 이것을 잘못 쓰면 수많은 사람을 찌르기도 하고 죽이기도 한다. 말 한마디 잘못해서 다른 사람 마음속에 상처를 주기도 하고 그 사람을 죽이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는 것을 조심하라는 거죠. 떠벌리기 좋아하는 사람은요, 자기는 하고 싶은 말을 다 해서 속이 후련합니다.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가 되어지는 줄도 모르고 말이죠. 6.25 동란이 끝났을 때 일어난 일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 좀 이야기해 드릴게요. 어느 마을에 오누이가 살고 있었대요. 전쟁통에 부모 친척들 다 죽고요, 두 오누이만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어떻게든 두 오누이가 살아보려고 아둥바둥 그렇게 발버둥을 쳤대요. 그리고 신앙으로 이기기 위해서 교회에 출석하면서 믿음을 생활도 시작했죠. 그런데 어느 날 오빠가 몹쓸 폐병에 걸리고 맙니다. 가난하다 보니까 약을 제대로 쓸 수가 없고요, 영양가 있는 음식도 먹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몸이 계속해서 약해져만 갔습니다. 죽어가는 오빠의 모습을 보면서 동생이 그런 생각을 했대요. 하나밖에 없는 오빠를 살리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 그래서 그 나이 어린 여동생이 자기의 몸을, 참 비극적인 일인데, 미군들에게 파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어졌다고 합니다. 그렇게 번 돈으로 약을 사고 고기를 사서 오빠를 잘 보양했죠. 그 덕분에 오빠가요, 조금씩 조금씩 회복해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오누이가 출석하고 있던 교회의 어떤 여자분이 그 사실을 알게 되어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죽하면 저럴까? 그러니까 이제 저희를 하지 않도록 좀 도와주자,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마땅한 거죠. 그러나 동정은 고사하고 오히려 소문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는 양색시야, 미군하고 가는 것 봤다, 이렇게 입방아를 찢기 시작해서 소문이 교회에 다 퍼져버린 거예요. 나중에는 소문이 돌고 돌아서 오빠의 귀에도 들어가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그 오빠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 오빠는 비탄과 절망을 이기지 못하고 견디지 못하고 세상을 원망하면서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리고 말았답니다. 한편 하나밖에 없는 오빠를 살리기 위해서 자기 몸까지 희생했던 그 여동생은 오빠 없는 세상을 살아갈 의미가 없다라고 말 많은 사람들을 원망하면서 차가운 오빠의 그 시체 옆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리고 맙니다. 이제 장례식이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시체를 앞에 두고서 그 교회 목사님은 울부짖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다음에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날 하나님 앞에서 아무개 목사야, 너는 저 세상에서 내 양무리들을 얼마나 잘 돌보고 왔느냐 라고 물으신다면 나는 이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래옵기는 황송하오나 양들이라고는 하나도 없고 이리 떼들만 득실거리는 교회에서 이리들만 먹이고 왔습니다. 이것이 솔직한 저의 고백입니다. 그리고는 그 장례식장 가운데서 울부짖었다라고 그렇게 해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 한마디라도 조심해서 해야 됩니다. 내 말 한마디 때문에 다른 사람이 상처받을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을 죽음으로 내몰 수 있다라는 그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철저하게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내 입에서 한마디 한마디가 나갈 때 이것을 기억하고 말해야 되는 거예요. 설마 그렇게까지 되겠어? 아니요, 여러분. 설마가 사람 잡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설마가 사람 잡는 거 얼마나 많이 봤습니까? 이 말로 설마 그렇게까지 되겠어? 라는 생각 오늘 이 시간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남에 대한 이야기 입 밖에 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것은 습관적으로 좋지 않은 말을 하는 경우입니다. 어느 교회 여자 집사님 한 분이 있었는데 이 교회 여전도회 회장이 직분을 맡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성격이 얼마나 괄괄하고 또 얼마나 말이 거친지 사람 말 만날 때마다 다투기를 좋아하고요, 악담도 잘했대요. 특별히 여러분, 이 집사님에게 아들 둘이 있었는데 얼마나 이 악담을 잘하냐면 이 아들들에게까지 악담을 퍼붓는 거예요. 이 아들들이 엄마의 성격을 닮아놓으니까 부산하고 장난기가 심했대요. 그 모습을 보면서 아들에게까지 악담을 퍼붓습니다. 이 망할 놈의 자식들 둘 다 죽어버려야지 내 속이 시원할 텐데, 저 둘 다 한 구덩이에 묻어버리면 내가 속이 시원하겠다. 마음은 없지만 입으로 하는 것이 버릇이 되어져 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저주와 같은 말을요, 습관적으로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그 두 아들이 시름시름 앓기 시작하더니 하루 간격으로 둘 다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집사님이 깨달은 거예요. 자기가 말한 대로 두 아들을 한 구덩이에 한 무덤에 묻게 되었다라는 것.
그 뒤로 이 집사님은 그 말에 대한 그 위력을 깨닫게 되어졌고 악담을 하지 않고 또 다른 사람과는 다시는 다투지 않게 되어졌다라는 그런 간증을 제가 보게 되어진 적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빈말이라도요, 필요 없는 말은 삼가야 돼요. 누군가를 힘들게 하는 말은 삼가야 돼요. 내 마음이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 내 입술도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민수기 14장 28절을 보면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귀에 들린 대로 그대로 행하시겠다라는 말씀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힘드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죽겠다, 못 살겠다, 차라리 여기서 죽었으면 좋겠다 불평하고 원망했습니다. 그렇게 하니 하나님 귀에 들린 대로 하나님 그들에게 행하셨죠. 출애굽한 1세대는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못 들어갑니다. 왜요? 그 말을 계속해서 내뱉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들으신 그대로 불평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다 죽게 만드신 거예요. 습관적으로라도 저주와 같은 말들과 불평불만의 말들을 결단코 우리의 입 밖에 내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은 그게 아니라고 이야기하면서 내 입술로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내 마음에 그게 없다면 내 입술에도 그게 없어야 되는 거예요. 습관적으로라도 그런 말을 내뱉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우리는 이웃과 늘 화목해야 합니다. 이것은 여러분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 내용을 한번 보면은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아버지여, 내가 하나인 것처럼 저들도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간절한 소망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간절한 소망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화목이 가능하게 되어졌어요. 하나님과의 화목이 가능하게 되어졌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서로 화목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어진 것이죠. 예수님이 간절하게 올린 그 기도의 제목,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의 간절한 뜻이기도 한 거예요. 그런데 내 마음속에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이 그대로 있고 용서해 주지 않는 마음이 그대로 남아있고 형제를 향하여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그대로 있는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간절한 소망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소원을 이루어지지 않는 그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면 하나님 그 예배 안 받으신다라는 거죠. 형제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형제의 인격을 짓밟고 그렇게 괴롭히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 하나님 그 예물도 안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고자 하는 자는요, 이웃과의 관계도 바로 세워야 되는 거예요. 만일 그것이 바로 되지 못한다면 예수님 당시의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보다 나은 것이 하나도 없는 모습인 거죠. 그러면 결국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화로다, 너 외식하는 자요 라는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형제와 화목할 수 있을까요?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라. 어떻게 하라고요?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라. 다가오기를 기다리지 맙시다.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내가 먼저 가서 화해 악수를 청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요, 계속해서 기다려요. 먼저 다가오기를 기다려요. 왜요? 내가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먼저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 예수님 한번 보세요. 우리가 원하기도 전에 예수님을 향해서 손을 뻗쳐서 우리 좀 구원해 주세요라는 말을 하기도 전에 예수님이 직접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먼저 오셨지 않습니까? 예수님은요, 기다리기를 원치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용서하기 위해서 자신이 먼저 이 땅에 오셨어요. 그렇듯이 우리도 먼저 다가가기를 주님이 원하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먼저 다가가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고 그 마음 앞에서 우리의 고집, 우리의 생각들을 내려놓고 우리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먼저 다가가는 순종의 믿음의 모습을 보여야 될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화해를 하기 위해서는 내 마음속의 형제를 무조건 용서하겠다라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형제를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여러분 어떻게 다가갈 수 있고 어떻게 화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유 없이 조건 없이 다 용서해 주겠다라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제가 예화를 하나 들게요. 어떤 청년이 전쟁터에서 두 눈을 잃어버렸습니다. 봉사가 되었다고 그 모든 사람들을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술이 잘 끝나고 나서 의사가 붕대를 풀면서 이렇게 위로해 주었다고 합니다. 다행스럽게도 당신의 한쪽 눈은 건지게 되었습니다. 아니, 분명히 두 눈을 잃어서 불평하고 원망했던 사람인데 한쪽 눈은 다시 살렸다, 건지게 되어졌다라고는 이야기를 들었으니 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이제 자신이 애꾸눈이 되어졌다고 또 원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붕대를 다 풀고 난 뒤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인물이 있었는데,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사랑하는 어머니였어요. 근데 그 사랑하는 어머니의 그 모습을 제일 먼저 보고 나서 깜짝 놀랍니다. 왜요? 어머니 눈이 한쪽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되어진 겁니까? 어머니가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자신의 한쪽 눈을 희생한 거예요. 비로소 그 청년은 한없이 원망만 하던 그 마음을 깊이 뉘우치고 진정한 감사를 하게 되어졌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그렇잖아요. 사람들을 용서해 주지 못하는 마음이 가득할 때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분이 누구입니까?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죠. 용서하지 못하는 그 마음, 원망하는 그 마음이 가득한데 우리가 눈을 들어 바라보고 눈을 들어 의지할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잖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무엇을 보게 되어집니까? 아무 조건 없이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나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눈을 들어 바라보는 예수님의 모습은 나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모습인 거예요. 그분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할 수 있을까요? 나도 그렇게 용서받았는데 어찌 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원망만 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에 앞서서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살펴보았습니다. 형제와 화목하라. 형제와의 화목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것을 위해서 세 가지를 유념하자고 했습니다. 첫 번째, 믿는 우리들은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된다라는 것. 더 이상 형제에 대한 악한 감정이 내 마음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입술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서 형제에 대하여 악담하지 않고 누구에게든지 늘 좋은 말, 축복의 말을 할 수 있는 우리의 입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관계가 이미 틀어졌다면 내가 먼저 가서 화해하고 또 내 마음에 조금 섭섭한 기분이 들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무조건 용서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하나 되어질 수 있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모습이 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간절히 바라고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화목을 경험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